때는 이천칠 년 메릴랜드 대학교 볼티모어의 분자생물학자인 실라디티아 DasSarma 교수는 한 가지 재밌는 가설을 선보입니다. 바로 보라색 지구 가설이었죠. 약 삼십오억에서 이십사억 년 전 초창기 지구 곳곳이 보랏빛으로 물들여져 있을 거란 주장인데요. 사실 이런 지구의 모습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우리에겐 초록별 지구가 익숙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초록별이란 별칭은 지구를 덮고 있는 이런 녀석들을 상징하는 의미일 텐데요. 여기서 쉬운 질문 하나, 식물이 초록색인 이유는 뭘까요? 네, 아시다시피 식물 세포에서 광합성을 담당하고 있는 엽록체에 녹색 색소인 엽록소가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엽록소는 가시광선 영역 중 녹색광 부분을 반사하고 적색과 청색광을 흡수하는 탓에 우리 눈에는 녹색으로 보이는 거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광합성 생물이 녹색빛을 반사하고 적색과 청색광을 흡수하는 형태로 진화한 건 조금 의문이 듭니다. 뭐 청색광이야 파장이 짧아 에너지가 높고 바다 깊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에 초창기 지구 바다에서 광합성 미생물들이 광합성 원으로 이용하기에 좋았을 겁니다. 그런데 녹색광을 흡수하지 않는 건 조금 이상하죠. 왜냐하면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녹색광이 적색광보다 더 에너지가 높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서 헷갈리지 말아야 할 건 에너지가 높은 파장이 짧은 빛이 광합성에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너무 에너지가 높은 영역의 빛을 이용할 경우 세포 내의 주요 단백질들이 망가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녹색광은 청색광보다 에너지는 낮고 적색광보다는 에너지가 높기 때문에 대부분의 식물들이 굳이 에너지 효율이 괜찮은 녹색광을 포기하고 청색과 적색광을 이용해 광합성을 하는 건 분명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입니다. 왜 이들은 녹색광을 흡수하지 않도록 진화한 걸까요? 여기서 DasSarma 교수의 보라색 지구 가설이 등장합니다. 그는 먼 과거에 빛을 이용해 영양분을 생성하는 생물들이 등장했을 때 녹색광을 흡수하는 미생물이 있었을 거라고 주장했죠. 이들은 녹색광을 흡수하는 대신 적색과 청색광을 반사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적색과 청색을 반사하는 미생물이니까 이들의 색은 아마도 보라색이었을 거라는 주장이죠. 그리고 이런 보라색 미생물과 비슷한 시기에 등장한 또 다른 광합성 생물들은 이들과의 빛 경쟁을 피하기 위해 녹색빛 대신 적색과 청색을 이용하는 녀석들도 등장했는데 이들이 바로 지금의 엽록소 생물로 진화하게 됐다는 겁니다.
Oh.
DasSarma 교수는 과거 보라색 미생물들은 엽록소가 아닌 레티날이라는 색소를 이용했을 것이라고 보았는데 이 색소는 세포막에 있는 박테리오로놉신이란 단백질에 존재합니다. 그리고 엽록소에 의해 진행되는 광합성에 비해 그 과정이 무척 단순하죠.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박테리오로놉신은 빛을 받으면 수소 이온을 세포막 밖으로 내보내고 세포막 바깥에 쌓인 수소 이온들이 세포막의 에이티피 합성 효소를 통해 세포 안으로 들어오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런 미생물들은 오늘날 지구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아마 이런 사진들을 종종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알록달록한 색깔이 나타나는 이유는 염전에서 자라는 미생물들 때문입니다. 짠 물은 물고기 같은 일반적인 해양 생물들은 살기 어려운 환경이지만 광합성을 하는 미생물 중에서는 이런 극악의 환경을 선호하는 종들이 있습니다.
녹조류, 황갈조류, 일부 세균 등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종류에 따라 생존 가능한 염도가 달라 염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곳들은 초록색, 높은 곳에서는 붉은색이나 자주색으로 물드는 것을 볼 수 있죠. 그중 주목할 것은 자주빛을 띠는 요 미생물, 호염성 고균입니다. 이 녀석은 실은 세균이 아닌 고세균이라는 별도의 부류에 속해 있습니다. 호염성 고균은 박테리오로놉신을 통해 광합성을 하기 때문에 레티날 색소가 있어 염전을 자주빛으로 물들이는데, 이 모습이 DasSarma 교수가 보라색 지구 가설을 떠올리는 계기가 돼주었죠. 고세균이 세균과 더불어 생명의 역사에서 아주 일찍 나타났다는 것으로 볼 때 레티날은 어쩌면 엽록소보다도 역사가 긴 화합물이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레티날은 상대적으로 엽록소보다 그 구조가 단순합니다. 이러한 레티날의 간단한 구조는 복잡한 기관이나 화학적 회로가 없었던 초기의 생명체들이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었다는 말이기도 하죠. 레티날을 이용하는 호염성 고균의 광합성에서는 산소도 포도당도 생성되지 않습니다. 빛과 수소이온의 흐름을 통해 에너지를 생산할 뿐이죠. 또 이들은 광합성 외에도 호흡과 발효로 에너지를 얻는 것이 가능한데, 호흡에 산소를 필요로 하기는 하지만 산소가 매우 부족한 환경에서는 광합성으로 버틸 수 있습니다. 고세균 중에서는 호염성 고균처럼 무산소, 고염도, 고온, 강산성 등 극한의 조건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종류들이 많습니다. 즉 DasSarma 교수의 주장은 지금의 호염성 고균의 특징과 생태를 통해서 먼 옛날 지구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엽록소로 광합성을 하는 생물이 번창하기 전 대기에는 산소가 거의 없고 질소와 이산화탄소가 가득했습니다. 다세포 생물이 아직 등장하지 않아 땅 위도 바다 속도 허허벌판인 채로 미생물만이 조용히 살고 있었죠. 그리고 수면 근처나 얕은 물에는 단순히 색소를 이용해 녹색광을 흡수하고 청색과 적색광을 반사하는 보라색 미생물들이 광합성을 하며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아마도 이 보라색 미생물들은 우주에서 지구가 보라색으로 보일 정도로 바다 전체를 물들이지는 못했겠지만 고립된 물 웅덩이들 안에서 번성해 나가며 지구를 듬성듬성 보라색 점들로 채워나갔을런지도 모릅니다. 네, 사실 보라색 지구의 실체는 이렇습니다. 지구 전체가 보라색으로 물들었을 거라는 얘기를 기대하신 분들은 다소 실망하실 수 있지만 이런 연구는 뜻밖에도 외계 생명체를 찾는데 시야를 넓혀줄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전 지구적 생물량을 측정할 때는 전 세계를 돌며 일일이 관찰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공위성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 플랑크톤의 수화 현상을 포착하기 위해 바닷물의 색깔에서 초록빛의 비율을 계산하기도 하고 육상 식물의 밀집도를 측정하기 위해 엽록소가 근적외선을 잘 반사시키는 특성을 이용하기도 하죠. 이렇게 우리가 빛으로 식물의 존재를 유추하듯 외계 행성의 경우에도 행성에서 반사되어 나오는 빛을 가지고 외계 생명체의 존재를 유추해 볼 수 있을 겁니다. 특히 외계 행성의 경우 지구처럼 생명 진화의 역사가 길지 않을 수 있어 초록 색소로 광합성을 하는 생물이 번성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초창기 지구가 그랬던 것처럼 보라색 미생물들이 존재하고 있을지도 모를 일이죠.
이런 경우의 수도 생각하면서 외계 생명체를 찾아 나선다면 의외의 결과가 나올지도 모른다는 게 다스사르마 교수의 주장입니다. 자, 보라색 지구 가설에 대한 궁금증이 어느 정도 풀리셨을까요? 혹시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영상 주제를 선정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과학은 세상을 보는 창, 지금까지 과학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